안녕하세요. 한국사회복지공제회 이사장 강성영입니다. 꽃피는 봄이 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한국사회복지공제회 설립 십 주년을 맞이하는 특별한 해입니다. 사회복지 종사자 여러분들도 든든한 정부지원단체 상해 공제와 함께 마음까지 활짝 피는 특별한 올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제회 설립 십 주년 기념 이벤트는 쭉 계속됩니다. 가정의 달 오월의 이벤트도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럼 문제를 내겠습니다. 정부 지원 단체 상해 공제는 임직원 일 인당 일 년 보험료 이만 원 중 복지부가 일만 원을 지원하는 보험입니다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보장으로 업무 외 일상생활 중 상해사고도 보장되는데요. 임직원 일 인당 일 년에 복지부 지원 일만 원만 받았을 때 시설 자부담 비용은 얼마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꼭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